오냐 털을 누르는데 이렇게 작두만 더 좋은 게 어디 있겠냐.
예.
동터 부시는데 이렇게 작두로 눌러 타는 것보다 더 좋은 게 어디 있겠냐.
그렇지요, 그렇지요.
말도 많고 우령도 많았던 이조공사 아니시냐.
예.
오냐 나머지 인간이 아무지만 하면 괜찮다.
그렇시다.
오히려 덕분에 공돈이 쌓이고 쌓이고 육 개월마다 들어온다 소리가 분명히 나시냐.
그렇지요.
걱정하지 말라 이러신다.
예.
오냐 이 자리 터전 군자문다 부함길 오십사.
예.
천지는 수왕산에 천지건다.
어.
오냐 작두월령의 힘을 빌려서 임덕영 전하네. 전하는 할머니 삼대신 할머니.
그렇지요.
오냐 이렇게 작두는 여장군님 여결상님 아니시냐.
너희들도 온 김에 내가 답답한 거 하나씩 내가 다 나와 도와주마. 오냐 마음에서 먹은 내가 내 소원 하나 꼭 이루어 도와주마.
예, 감사합니다.
오냐 그저 너희들이 원하는 대로 빌리도 공짜는 없는 거야.
그렇지요.
돈을 지불하던가 손을 닳도록 많이 빌던가.
예.
그래야만 해결되지. 세상 천재 빌지도 않은 놈 누가 도와주겠니?
그렇지요. 맞습니다.
오냐 그러니 내가 오늘 좋으니만큼 작두신령님 원력받아 너희들 그저 내가 여기 오고 가는 길에 좋은 일 만나게 도와주시고 임신은 외동제자 전안에 그저 원하는 거 바라는 거 더 없이 아주 그냥 내가 그래서 떼부자 천부자 만부자 만들어서 오냐 인간 있으면 그거 하루아침에 가져갈 거고 이 터전 주변으로 그저 땅을 평당이야 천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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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만평 스무평 만만평 내가 그렇게 오 년 안에 늘리게 도와주시고 준다.
예. 예. 헐시고. 예, 좋습니다. 아. 예, 그렇지요. 예, 동작하셨습니까?
우리 엄마 쪽팔려서 잘 안 준다. 조상도 보는 동다.
예.
우리 동자 조상선도 나부지 작두도 따지. 엄마 집 내리기 전부터 같이 따라다녔지. 내가 우리 엄마 여기 막 아예 아프게 하는 말 없지 않은 놈들 다 내가 다리 뭉디 딱 분열하고 내 많이 만들었어.
그렇지요.
할머니 할아버지 착하니까 그런지 못했는데 나는 해. 나는 해. 그리고 큰일 내가 줄게.
예.
꼭 줄게.
예.
내가 무서우니까 돈 주지? 깡병주 내가 무서워서 돈 주지? 내가 근데 내가 정아이도 이뻐하고 이 영화 둘 다 이뻐한데 애기가 쩝쩝하대.
섭섭하대.
어, 내 마음 같지 않아 쩝쩝하대.
둘 중에 누구?
둘 다 말이 쩝쩝하대.
둘 다.
그래서 돈문 열었다 닫았다 돈문 열었다 닫았다 아직 이 말을 몰라.
아유.
이 확실히 똥 닦는데 빠져봐야 찌궁창 냄새도 알지? 그지?
그러니까 모르니까
그래도 가엾으니까 잘 되게 해주고 여기 가물바람 사람들 가물자 써주고 언니야는 정주지 못 가.
오미 언니, 오미 언니하는 정규직으로 나도 고정적으로 들어가서 좀 벌어볼까 이래도 소용없죠.
정규직 못 간다고. 정규직. 직장 정규직이 안 된다.
못해. 못 일해. 그 남자도 다 지나가는 오토바이. 버스라면 내 말을 안 해. 오토바이 대신 거지들만 있어서 소용이 없죠. 알고도 그런다. 돈연애하는 해주기 애들 내가 사고치 해주고 정하나 애기들도 잘 대해주고. 근데 꼰주 없는 애 아들 내후년에 차라리 얘를 친밖에 할까요?
예.
라고 의논하겠어. 버티다 버티다. 왜냐면 원래는 내년이 신문 열리는 데인데 그 새끼가 친구들하고 어울리는 걸 좋아하고 엄마 말 좀 잘 안 들어. 효자하려면 바깥으로 다 밀이야. 문예인 줄 알았어? 문예인 줄 알아?
대답 크게 해야지.
네.
저는 알았다고 끄떡거려. 답답수라 목소리를 내내 그 했지?
네.
이해하지. 그래서 우리 애기가 앞에 있는 사람도 관제도마 도와주고 조상문 다친 사람 조상도 열어주는데 기도 할아버지 도 다 많이 닦아서 잘 되면 할아버지한테 꼭 정성 들여서 할 마음도 가져야 돼. 뭔 얘기인 줄 알겠어?
네. 네.
할머니 내년에 내년에 많이 아파. 할머니 저
어떤 할머니?
처음처럼?
앞치마 할머니 내년에 좀 많이 아파.
<laughs> 처음처럼.
아유, 아프지 않게 해주세요.
오월 달쯤 넘어가면 일 못해 일 못해 어디 가도 일 못해 소리 나올 것 같아. 몸 되게 한 열, 열, 십이월 달에 이줄 개치만 놈 너 몸 아플 거야 그다음에 그랬어. 개치마다 너 개치마 이랬어. 조심해야 돼. 정아에는 할 말이 없다.
정하네.
정아네 말고 시추래.
경원. 시추 영선이네.
네.
쟤는 알면서도 끌려다니는 스타일이라 내가 할 말이 없는데 어차피 일하는 자리에서 내가 티 없이 계속해서 내년엔 조금 더 좋은 일 줄게.
감사합니다.
시주야.
네.
알았어. 그리고 너는 됐어. 나는 언니와 같은 스타일이 제일 싫어. 신을 이리 재고 저리 재니까 네 인생도 맨날 이리 재이고 저리 재이고 남들도 너를 재는 거야. 그래서 너는 좋은 게 아주 복스러운 기회 한번 놓쳤어. 놓쳤어.
그네 알아서 하고. 아저씨 십일월 달에 차 사고 박, 박어요.
한 사장님?
어. 차, 차 옆에 빡 박아요 아저씨.
한 사장님 얘기하는 거야.
에! 차도 빡 박아요. 조심해.
대길이 빨리 들어와.
빨리 들어와. 대길이 개새끼 왔으니까 내려가야겠다. 저 새끼 가라고 그래 얼른. 재수없어 저 새끼.
살살 맞게 해주세요. 네, 네. 잡아서 살살.
너 돈 올려봐. 그러면 내가 내려가고 안 그러면 작두에서 달라붙어 있을 거야.
대길이 이리 와.
저 새끼 옷 톰브라운이고 엄마 누나 한 바지. 야, 가지고 꺼져 새끼야. 아저씨! 아저씨! 내가 십일월 달에 시끄럽게 하기 전에 오만 원짜리 더 까세요. 어디서 어디서 주접 떨어. 별거 아니야 이거. 이거.
야, 봉투는 봉투고, 야.
저좀 별거 아니야. 빨리 여기 좀 더 넣어야 돼.
야, 너 이제. 야, 이 대길 엔터 대길 축전에 대장이.